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하는 건강한 지혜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의 제목을 보고 깜짝 놀라셨죠? 운동하지 말라니 이게 무슨 소리지? 건강하려면 운동을 해야 한다고 배웠는데 하고 고개를 갸우뚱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일부러 이렇게 자극적인 제목을 달아 죄송한 마음이 큽니다. 하지만 이 제목에는 제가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아주 중요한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운동을 아예 하지 말라는 뜻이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무턱대고 잘못된 방법으로 운동하는 것은 운동을 하지 않는 것보다 오히려 우리 몸을 더 빨리 망가뜨릴 수 있다는 경고의 메시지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젊었을 때처럼 억지로 몸을 혹사시키며 운동하면 오히려 관절에 무리가 가고 심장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운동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건강이라는 소중한 선물을 잘못된 습관 때문에 잃어버리는 일은 절대 없어야겠죠. 그래서 오늘은 육십 세 이상이라면 반드시 피해야 할 최악의 운동 습관 다섯 가지에 대해 아주 자세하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다섯 가지 습관만 제대로 피하셔도 여러분의 건강은 훨씬 더 오랫동안 안전하게 지켜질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몸을 망가뜨리는 나쁜 습관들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건강하고 안전하게 운동할 수 있는지 저와 함께 천천히 살펴보겠습니다. 일. 우리 몸의 변화를 이해하기. 육십 세 이후 운동이 달라져야 하는 이유. 본격적인 습관 이야기를 하기에 앞서 먼저 우리 몸이 어떻게 변하는지부터 알아볼까요? 육십 세가 넘어가면 우리 몸은 젊을 때와는 정말 많이 달라집니다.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우리 몸속에서는 다음과 같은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근육 감소. 삼십 대부터 시작된 근육 감소는 육십 세 이후부터 급격히 빨라집니다. 특히 하체 근육이 많이 빠지면서 걸음걸이가 불안해지고 쉽게 넘어질 수 있죠. 관절과 뼈의 약화, 뼈의 밀도가 낮아지고 관절을 보호하는 연골이 닳아 없어지기 시작합니다. 이 때문에 작은 충격에도 쉽게 골절되거나 관절염과 같은 통증에 시달릴 수 있어요. 혈관과 심장의 노화, 혈관의 탄력이 떨어지고 심장의 기능도 조금씩 약해집니다. 갑자기 무리하게 운동하면 심장에 큰 부담을 주어 심장마비 같은 위험한 상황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몸은 젊을 때처럼 격렬한 운동을 감당하기 힘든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그냥 열심히만 하면 되겠지라는 생각으로 무리하게 운동했다가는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는 겁니다. 이제 왜 우리가 나쁜 습관을 피하고 올바른 방법으로 운동해야 하는지 이해가 되셨죠? 이. 육십 세 이상 금지. 최악의 운동 습관 다섯 가지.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육십 세 이상이라면 반드시 피해야 할 최악의 운동 습관 다섯 가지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혹시 이 중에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오늘부터 당장 고쳐 나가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최악의 습관 준비 운동과 마무리 운동을 건너뛰는 습관. 우리 몸은 기계와 같습니다. 시동을 걸자마자 급가속 페달을 밟으면 차에 무리가 가겠죠? 우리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차가운 상태에서 갑자기 격렬한 운동을 시작하면 근육과 관절이 놀라 다치기 쉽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근육과 인대의 유연성이 떨어져서 더 위험하죠. 또한 운동을 마친 후에도 갑자기 멈춰서는 안 됩니다. 심장이 빨리 뛰는 상태에서 갑자기 앉아버리면 혈액이 다리로 몰려 어지럽거나 심하면 쓰러질 수도 있습니다. 무엇이 문제인가요? 준비 운동을 안 하면 관절과 근육이 굳은 상태라 쉽게 삐끗하거나 염좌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심장에도 갑작스러운 부하가 걸려 위험할 수 있어요. 마무리 운동을 안 하면 운동 후 근육에 쌓인 노폐물이 제대로 배출되지 않아 근육통이 심해지고 혈압이 급격히 떨어져 어지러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준비 운동 오 분에서 십 분 가볍게 제자리 걷기, 팔다리 돌리기, 목 좌우로 늘리기 등 큰 동작이 아닌 작은 동작부터 시작하세요. 몸에 땀이 살짝 날 정도로 가볍게 몸을 풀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무리 운동 오 분에서 십 분 운동이 끝난 후에는 바로 앉지 마시고 천천히 걸으면서 심박수를 낮추세요. 그리고 스트레칭으로 운동했던 부위의 근육을 길게 늘려주는 동작을 꼭 해주세요. 이것만 지켜도 부상의 위험을 절반 이상 줄일 수 있습니다. 준비 운동과 마무리 운동은 선택이 아닌 필수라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두 번째, 최악의 습관 통증을 참으며 운동하는 습관. 운동을 하면 몸이 조금 힘들고 뻐근한 느낌이 드는 것은 당연합니다.
하지만 아프다는 느낌, 특히 관절이나 특정 부위에서 찌릿한 통증이 느껴진다면 그것은 우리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입니다. 여기까지다. 더 이상 하면 위험해. 하고 말이죠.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 정도 통증은 괜찮겠지, 이겨내야 근육이 생기는 거야 하면서 통증을 꾹 참아냅니다. 그러다가 무릎이나 허리 관절을 영구적으로 망가뜨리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무엇이 문제인가요? 근육통과 관절 통증의 구분. 운동 후 근육이 뻐근한 느낌은 근육통으로 괜찮지만 무릎이나 허리, 어깨 같은 관절에서 찌르는 듯한 통증은 이미 부상이 시작되었다는 신호입니다. 이 통증을 무시하고 계속하면 연골이 더 닳아 없어지거나 만성적인 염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잘못된 자세. 통증은 대개 잘못된 자세에서 비롯됩니다. 통증이 있는데도 자세를 교정하지 않고 운동을 계속하면 통증은 더 심해지고 부상은 더욱 악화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통증이 느껴지면 즉시 멈추세요. 무릎이 아프면 걷기를 멈추고 어깨가 아프면 팔을 드는 동작을 멈추세요. 충분히 휴식을 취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원인을 파악하세요. 통증이 왜 왔는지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혹시 어제보다 더 강하게 운동했는지, 잘못된 자세로 운동했는지 등 원인을 찾고 그 원인을 해결해야 합니다. 통증이 며칠 지나도 사라지지 않는다면 반드시 병원을 찾아 전문가의 진료를 받으세요. 운동은 우리의 건강을 위한 투자이지 우리 몸을 괴롭히는 행위가 아닙니다. 통증을 참는 것은 투자가 아니라 몸을 갉아먹는 행위임을 명심하세요. 세 번째, 최악의 습관. 무리하게 너무 강하게 운동하는 습관. 요즘에는 고강도 운동이 유행이죠? 젊은 사람들이야 괜찮겠지만 육십 세가 넘은 우리에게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땀을 뻘뻘 흘려야 운동이지. 숨이 턱 끝까지 차야 운동한 것 같아 하는 생각은 이제 버리셔야 합니다. 지나치게 강한 운동은 심장과 혈관에 갑작스러운 부담을 주고 약해진 관절에 큰 충격을 줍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병 같은 기저질환이 있는 분들에게는 아주 위험한 습관입니다. 무엇이 문제인가요? 심장마비 위험 증가. 숨이 차고 가슴이 두근거릴 정도로 무리하면 심장이 제 역할을 못해 심장마비의 위험이 높아집니다.
관절의 영구적 손상. 계단 오르기, 등산 같은 운동을 무리하게 하면 무릎 연골이 빠르게 닳아 없어집니다. 한번 손상된 연골은 되돌릴 수 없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살짝 힘든 정도가 적당합니다. 운동 중에 옆 사람과 대화가 가능하고 콧노래를 부를 수 있을 정도가 가장 좋습니다. 숨이 차서 말을 못할 정도는 무리한 운동이니 강도를 낮추세요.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 관절에 부담이 적으면서도 심폐지구력을 키울 수 있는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 같은 유산소 운동이 좋습니다. 꾸준함이 강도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조금씩 매일매일 하는 것이 한꺼번에 몰아서 하는 것보다 훨씬 건강에 이롭습니다. 네 번째, 최악의 습관. 유산소 운동만 하거나 근력 운동만 하는 습관. 걷기 운동이 좋다고 하니까 매일 걷기만 하시는 분들, 또는 근력 운동이 중요하다고 하니까 아령만 들고 근력 운동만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한쪽으로만 치우친 운동은 건강에 오히려 불균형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무엇이 문제인가요? 유산소 운동만 하면 심폐 기능은 좋아지지만 근육 감소를 막기는 어렵습니다. 근육이 없으면 균형 감각이 떨어지고 무릎 관절을 보호하는 힘도 약해져서 부상의 위험이 커집니다. 근력 운동만 하면 근육은 생기지만 심장과 폐의 기능은 크게 좋아지지 않습니다. 건강한 몸을 위해서는 심장도 튼튼해야 하고 근육도 튼튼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유산소와 근력을 함께 하세요. 일주일에 삼십사 일은 걷기, 자전거 타기 같은 유산소 운동을 하고 이십삼 일은 아령 들기, 스쿼트, 벽 짚고, 팔굽혀펴기 같은 가벼운 근력 운동을 병행해야 합니다. 하체 근육 강화에 집중. 특히 우리 몸의 기둥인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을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의자에 앉았다 일어서기, 벽에 기대어 스쿼트 하기 등 생활 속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근력 운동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 운동은 한 가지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의 모든 기능을 골고루 발달시켜야 합니다. 다섯 번째, 최악의 습관. 수분 섭취를 소홀히 하는 습관. 운동하면서 목이 마르지 않다고 물을 마시지 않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몸속의 수분 함량이 줄어들고 갈증을 느끼는 감각이 둔해져서 목이 마르지 않아도 몸은 이미 탈수 상태일 수 있습니다. 무엇이 문제인가요? 탈수와 혈액의 농도. 수분이 부족하면 혈액이 끈적해져서 혈액순환이 잘 안 됩니다.
이 때문에 어지럼증이나 현기증을 느끼기 쉽고 심하면 심근경색이나 뇌경색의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관절의 윤활유 부족. 관절 사이의 연골에도 수분이 꼭 필요합니다. 수분이 부족하면 연골이 뻑뻑해져서 통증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목마름 전에 마시세요. 운동을 하기 전 일에서 이 컵의 물을 미리 마시고 운동 중에도 틈틈이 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운동이 끝난 후에도 물을 충분히 보충해야 합니다. 음료수 대신 물 갈증 해소를 위해 커피나 음료수를 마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뇨 작용이 있는 음료는 오히려 몸속의 수분을 더 빼앗아 갈 수 있습니다. 가장 좋은 것은 깨끗한 물입니다. 운동 전, 운동 중, 운동 후 항상 물병을 옆에 두고 수시로 마시는 것을 잊지 마세요. 삼. 마무리. 안전하고 즐거운 운동, 이것만 기억하세요. 자, 오늘은 육십 세 이상이라면 꼭 피해야 할 최악의 운동 습관 다섯 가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제가 드린 말씀이 여러분께 불편하게 들리셨을 수도 있겠지만 이 모든 것은 여러분의 건강을 진심으로 걱정하는 마음에서 드린 이야기입니다. 결론은 하나입니다. 운동은 해야 한다. 하지만 올바른 방법으로 안전하게 해야 한다. 운동은 우리에게 활력과 즐거움을 가져다 주는 아주 좋은 습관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다섯 가지 습관만 조심하고 다음과 같은 세 가지 원칙만 기억해 주세요. 무리하지 않고 천천히 시작하세요. 통증이 느껴지면 즉시 멈추고 쉬세요. 몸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주세요. 젊었을 때처럼 몸을 혹사시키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의 몸은 그 자체로 이미 소중하니까요. 이제는 운동을 통해 건강을 지키고 매일매일을 즐겁고 활기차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운동 습관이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